말벌에 쏘였어요.
어.
그래서 저희 집사람이 깜짝 놀라가지고 일단 일일구에 연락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도달 세상이야기 인사드립니다. 에, 많은 남자들이 은퇴하면 전원생활이 어떨까? 농촌 가서 한번 살아볼까? 실버타운은 어떨까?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 이제 은퇴하고 출퇴근 걱정 없고 부부가 둘이 살고 뭐 또는 혼자 살 수도 있죠. 그러면 좀 더 자연 친화적인 환경이라든가 편안한 생활 뭐 그런 걸 그리는 것 같아요. 해외로 은퇴 이민을 고려하는 친구들까지 있다니까.
음.
그래서 오늘은 에, 노후에 어디서 살지? 이 테마로 우리가 에, 이야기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은퇴 이후에 어디서 살겠다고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으세요?
아무래도 나이 들면 건강이 문제가 될 테니까 뭐 병원이라든지 어떤 의료시설 가까이가 제일 먼저 고려돼야 되지 않겠어요?
예. 아, 그렇죠.
음.
그거 중요하죠.
뭐 병원도 중요하고, 근데 또 어차피 사람은 혼자 살 수가 없으니까 또 친구들도 옆에 가까이 있어야 되고, 또 무슨 극장이라든가 또 이런 문화적인 생활할 수 있게 좀 편리한 그런 지역도 좀 고려해야 되겠죠.
예, 예, 예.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부부가 같이 살 때와 혼자 살 때도 이 노후 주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그 아무래도 노후가 되면 가족 숫자도 줄어드니까 그 집 크기도 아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예.
그래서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이제 큰 집은 뭐 별로 필요 없겠죠.
음,
근데 아직도 우리 주변에서 보면 그냥 살기 편하다고 해가지고 큰 집에서 그냥 사는데 따지고 보면 그 기회비용도 적지
음, 음.
그렇죠.
맞아요.
않은 것 같아요.
부담이 크지. 음, 음,
하여튼 뭐 또 본인의 경제 상황도 여러 가지로 고려가 되겠죠. 자, 그러면 뭐 여러 가지 고려 포인트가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원생활, 농촌생활 이거 사실 우리가 그리는 부분 아니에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번 여러분 의견을 한번 여쭤볼게요.
전원 생활 지금 하고 있잖아.
음.
한번 얘기 좀 해보세요.
글쎄, 난 한 이십여 년 전에 이제 그 경기도 양평에 소위 그 weekend house 해가지고 집을 구해 장만했는데, 뭐 쭉 한 이십여 년 유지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그 뭐 좋은 점도 있고, 물론 부담 가는 점도 있고, 여러 가지 있긴 있는데, 제 생각에는 뭐 참 그 당시 준비하길 잘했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어, 그 가보니까 아주 좋더라고.
예. 음, 음.
예? 내가 가봤는데, 야.
근데 좋은 점이 많을 것 같은데 우선 좋은 점은 뭐 어떤 게 있어요?
근데 좋은 점보다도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별장하고 여자친구하고 요트는 사람들이 다 가지고 싶어 하는데 가지고 있는 순간에 이미 애물단지가 돼가지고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거든요.
아, 그런 말 있어요.
예, 그런 말이 있는데 그 제 경우는 뭐 참 준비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길 잘했다 하는 생각을 하는 게 아무래도 주말에 리프레시 할 수 있고,
맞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는 그 손자들 애들이 크니까 아이들이 주말에 와가지고 같이 좀 뛰어놀고
어, 어, 어.
아, 그건 좋아하겠네, 진짜.
조금 도시 생활하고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좀 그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예.
지금 보면은.
그런데 저희도 이제 친구들, 우리 이 친구 집도 가봤지만 친구들 지- 집에 가면 그 좋거든.
음.
그 별장에 가보면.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니 뭐 별장 가질 거 있어? 친구가 별장 가지면 좋지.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 그런 얘기 들으면
그 솔직하게 거의 저희 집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얘기입니다.
그래?
그
왜, 왜 싫은 거야?
아니 사실은 그래요. 그 콘도가 아니거든요.
아, 그렇지.
음, 음.
그거가 그냥 가정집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청소라든지 세탁이라든지 사실 이런 거는 다 우리가 하지 누가 해주는 사람이 있는 거 아니거든요.
어, 보통 콘도 생각하는 거지. 맞아, 맞아. 예.
근데 이제 대개 와가지고 방문한 사람들은 아 이거 어디 그 콘도 같은 걸로 생각을 하고 뭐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은 하지 않죠, 대개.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집 주인하고 방문자하고의 그 생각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요즘에는 이제 뭐 정부의 일가구 이주택, 뭐 중과 뭐 이런 것 때문에 전원주택이 매물도 많이 나왔다고 그래서 사실 마음만 먹으면 지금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한데, 그죠?
지금.
근데 요새 전원주택이 인기가 있긴 있는데 최근에 그 부동산 세제 같은 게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전원주택도 주택이니까 그렇게 되면 무슨 다주택자로 된다든가 그렇게 해서 상당히 그 애로를 겪는 경우가 많다 그러는데 실제로 어때?
뭐 그런 제약이 있을 수는 있는데 뭐 실제로는 그 교외에 있는 전원주택의 그 가액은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라든지 여기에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이기 때문에 큰 경제적인 부담이나 물론 조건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그 뭐 생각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죠.
음,
이 그런데 사실 그 이 주말 주택을 구하는 데 있어 가지고 가장 큰 제약 조건은 어떤 그런 경제적인 저것보다도 사실은 부부가 아까 얘기, 얘기했지만 부부가 같이 이제 그 뜻이 맞아야 되는데 이게 그 저희 친구들 방문한 친구들 중에 와가지고 호기심이 발동해가지고 이 근처에 혹시 땅이 없느냐 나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이제 가끔 소개해 준 적이 있어요. 있는데 결국은 집에 가서 자기 부인의 결재를 못 받더라. 그래서 <laughs> 이 성사를 못 시키는 친구들이 많아요, 보면.
아니, 그래서 성사를 시켜놓고 혼자 사는 사람이 많다니까?
예. 음, 음, 그럴 수도 있겠죠.
부인은 안 따라와.
예.
글쎄, 우리 주변에 보면은 뭐 전원주택이든 뭐 저게 지방에 살든 보면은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이 남편만 자주 들락거리고 <laughs> 부인은 안 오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실제로 가서 뭐 가사 일 해야 되는 건 여전히 또 부인들이 많이 해야 되니까.
이제 저는 아직까지 그 전원주택은 마련 안 했지만 그 이제 대안으로 뭐 리조트나 이런 데 가서 집사람하고 한 삼, 사일씩 이제 있어 보는데 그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음.
어, 부인하고 둘이 삼, 사 일 동안 그 산속에서 뭘 하느냐고, 심심하지 않느냐고. 그래서 아마 내가, 내가 볼 때는 이 전원주택을 살 사람은 체질적으로 그런 어떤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체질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나나 우리 집사람은 아직은 전원주택에 대해서 그렇게 썩 뭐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그 지방에 가면은 지금 바로 그런 이유예요.
음.
좀 금방 심심하기도 하고 또 산성 가야 되는 일이 많으니까 아주 부지런하고 또 그런 농사일에 관심도 많고 그런 분들이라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이렇게 좀 게으르고 <laughs> 그런 사람들은 아무래도 불편한 점이 많을 것 같아요.
그 사실은 참 불편하죠. 아까 그 뭐 애물단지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가면은 집 관리 본인이 해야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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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당에 잡초 뽑아야 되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요. 보면은 그 이 새로 물론 경험하고 배우는 것도 많은데 또 그다음에 이제 하나는 가끔 그 이 좀 위험한 일도 좀 있죠. 예를 들어서 제가 한 해 여름에는 말벌에 쏘였어요.
어,
말벌 위험하다 그러는데.
위험하지. 죽는 사람도 있죠.
어.
근데 그 사실 그 처마 밑에 나중에 알았지만 수박만한 말벌 집이 갑자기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말벌들이 집 짓는 것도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아주
어,
음,
짧은 순간에 크게 짓는데 그걸 몰랐어요. 오르내리다가 갑자기 관자놀이 쪽에를 그 쏘였는데 그게 저희 집사람이 깜짝 놀라가지고 그러니까 일일구에 연락을 했어요.
왜 앰뷸런스까지 탄 거야?
<laughs> 그랬더니 그 왜냐면 워낙에 지금 그 그런 그 말벌 쏘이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일일구에서도 거기에 대한 대책들이
<laughs> 야, 위험하네.
어, 어,
있는 것 같아요. 오 분이 안 돼서 이런 그 소방차 한 대하고 그다음에 앰뷸런스하고 두 대가 나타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사고가 가끔 있는 모양이에요.
뭐냐면은 많아요. 그러니까 소방차 사람들은 뭐냐면은 그 벌집 제거팀이에요.
어,
어,
그다음에 앰뷸런스는 그 벌, 말벌에 쏘인 사람 후송팀이에요.
어,
어.
그래가지고 쏘이긴 쏘였어도 그렇게 심한 적이 없어가지고 괜찮다고 그랬더니 그 일일구 요원들이 아 그래도 연세가 있으시고 쏘인 자리가 그러니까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음.
그래가지고 전 솔직히 그때 그 일일구 구급차 신세는 아마 처음 졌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사실 또 이 도시인들이 농촌에 가게 되면 그 지역 사람들하고 쉽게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가 좀 되어야 될 것 같아.
음.
안 그러면 거기 가가지고 상당히 외로울 거라고, 고립되고.
그렇죠. 그 이질감이 생기면은 그 지역 거기서 그 생활하기도 쉬운 건 아닙니다.
아,
뭐 서로 협조를 받아야 될 일도 있고 서로 사이좋게 지낼 필요가
그렇죠.
그 실제로 우리 친구들 중에 농촌에 가서 사는 친구들이 그 주민들하고 생각보다 어울리는 게 쉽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있죠. 예.
그러니까 본인이 열심히 하는데 그 농촌에 기존에 오래 계신 주민들이 볼 때 아무래도 본인들하고는 좀 이질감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그 시간도 좀 걸리고 그런 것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본의 아니게 자, 자의반 타의반 도시 생활을 더 이제 많이 하게 돼요.
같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일본은 우리보다 이제 고령화 시기를 더 앞질러 가고 있는데 일본도 보면은 역시 고령화 시대가 되면서 이 도시로서의 집중 현상이 많이 나온다 그래요.
음.
왜 그런 거 아니? 건강할 때는 그냥 있다가 건강이 점점 나빠지고 하면 아무래도 병원 가까운 데로 가야 되고 또 자식들이 좀 보살펴야 되고 이래 되니까 아무래도 부모님들 가까이 오시라 이래가지고 그래서 지방부터 항상 보면은 저게 쇠락해지고 대부분의 나이 많은 분들이 건강할 때는 자기 고향에 그냥 있다가 건강이 나빠진다거나 여러 가지 그런 문제가 있으면은 대부분 아무래도 자식들이 도시에 많이 와 있으니까 도시 주변으로 오는 그런 현상이 우리도 아마 많이 생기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제 친구한테 이 얘기를 한번 했더니 그 도시에도 살고 싶고 또 전원 생활도 즐기고 싶다. 그래서 서울이나 이게 지방 대도시에서 조금 떨어진 중소도시, 그게 아주 전원 생활도 또 겸해서 도시 생활을 한다. 그래서 그런 중소도시에 살면 어떠냐 뭐 이런 얘기도 하던데 그건 뭐 상당히 좋은 생각 같아.
음, 맞아요. 뭐냐면은 그 자기 이제 그 도시에 산다면 도시에서 전원주택까지 예를 들어 한 1시간 거리 이내라면은 어느든지 마음만 내키면 갈 수 있잖아요.
어, 오케이. 그렇죠.
이 그러니까 선뜻 갈 수 있는 그런 거리 내에 있어야지. 이게 뭐 예를 들어 서너 시간 차를 타고 가야 한다면은 그거는 아마 장기간 집을 비울 수가 있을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이제 우리가 손자 손녀들을 키우면서 그 우리 손자 손녀들이 너무 도시에서 사는 걸 보면 다 안타까울 때가 있다고 우리 옛날 생각이 나서 그 그런 애들이 전원생활 경험하면 참 좋은데.
예, 음, 음, 음. 맞아요. 저희 애들도 보면은 주말에 와가지고 그 마당에 텐트 치자 그러거든요.
음.
아, 그렇지.
예? 이제 그런 생활을 하고 싶은 거예요, 보면은. 예, 음, 음, 음.
요새 아주 애들 데리고 텐트 치는 게 굉장히 하나의 트렌드더라고요.
맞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거와 아울러 이제 요즘에 그 시니어들이 또 선택하는 게 그러면 실버타운으로 가자.
그래서, 음,
도시에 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음식도 이제 하기 싫잖아요, 부인들이. 하기 싫고 그다음에 실버타운들이 뭐 레크레이션부터 시작해서 많이 준비를 하거든.
맞아요.
예,
요새 뭐 실버타운에 대한 관심도 많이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대부분의 이유가 이제 나이가 들면은 식사하는 거, 실버타운에 들어가면 그 문제도 해결이 되고 또 또래 비슷한 사람들이 모이니까 같이 이렇게 뭐 대화한다거나 취미생활 같이 한다든가 그런 이유 때문에 실버타운이 요새 상당히 인기도 있어지고 아마 숫자적으로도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렇죠. 음. 그 이제 이게 실버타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사실 유튜브에 보면 실버타운의 장단점, 뭐 좋은 실버타운, 한국의 실버타운 랭킹 뭐 이런 게 쫙 나와 있으니까 그거 이제 검토해 가지고 어, 좋은 데가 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우리 친구들 중에도 이제 그런 사례가 있는데 실버타운에 들어갔다가
아,
음.
어느 기간 지나가서 아유 안 되겠다 그러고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보면요.
그렇죠, 그렇죠.
아마 그 예를 들어서 그 안에서의 생활 자체가 물론 본인이 적응을 안 된 경우도 있지만은 보통 우리가 밖에서 생각하고 있던 그런 어떤 그, 이, 그 안에서의 다른 사람들하고의 관계 아니면 본인이 이제 그 생각하고 있던 생활 방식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왜, 왜 나오는 거야?
그죠?
그 내가 들어보니까 인간관계하고 음식,
음, 음,
음.
이제 이제 맨날 이렇게 식판 가지고 음식 먹는 이런 것들이 질린다 그러더만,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요.
맨날 비슷한 거 먹으니까.
그래서 좌우전 요거는 제가 볼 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나라에 실버타운이 많이 생기는데 또 파산하는 데도 생기니까 실버타운의 운영 주체가 어딘지 이런 것도 잘 살펴봐서 고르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게 그, 이 신형, 시니어타운 운영 주체의 그 어떤 신용도랄까,
신용도. 어.
그렇죠.
음.
건실도랄까. 그 예를 들어서 그 배우자하고 사별해서 퇴소를 해야 되는데 보증금을 제때 그
어, 이거는.
그렇죠.
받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그렇지.
계약 조건 잘 따져봐야지.
그런 거 아마 조심해야 될 것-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그리고 보니까 얼마 전에 그 시니어타운 얘기가 나왔는데, 시니어타운에서 어떤 시니어타운은 몇 가지 금기사항이 있대. 그게 뭐냐?
음.
자식 자랑하지 않고, 우리 자식은 뭐 한다 그 얘기해서 안 되고, 그 다음에 그 사회생활 할 때에 그 과거의 전직으로 부르질 않는데, 예를 들어서 뭐 무슨 장군님, 무슨 사장님, 회장님, 이게 위화감을 조성한다 이거야.
<laughs> 음, 그렇지. 무슨 회장님 뭐 이런 거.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지문에 나온 그 시니어 타운은 그냥 무슨 회원님.
음. 아무래도 어떤 새로운 환경에 들어가려면 거기에 적응할 수 있는 태세가 갖춰져야 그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금방 전원생활, 농촌, 도시, 뭐 실버타운 얘기했는데 일부의 우리 친구들이나 주변을 보면 은퇴 후 해외 이민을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음.
요새 겨울에 가보면은 동남아 따뜻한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장기간 아주 체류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
아무래도 여기보다 이제 그 생활 비용이 적게 든다든지 기후가 훨씬 편- 지내기 편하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연금 가지고만라도 생활할 수가 있을 테니까 그렇게 선택하는 사람도 있겠죠, 지금.
동남아는 우리보다 물가가 많이 싸니까.
예. 음,
일본에서 저희가 제가 그 살면서 봤을 때 거기 일본 사람들이 은퇴하면 보통 한 뭐 삼십만 엔 뭐 얼마 이렇게 받으니까 그거 가지고 태국을 많이 갔어요.
음, 음, 음,
가면 충분히 산다는 거야, 여유롭게. 그래서 은퇴인을 많이, 은퇴자들이 특히 연금 생활자들이 그 이민을 많이 가요.
음.
근데 그래서 오늘 뭐 우리가 주제로 이제 노후에 어디서 살지 했지만 이건 뭐 각자의 취향, 성격, 경제적 뭐 이런 거 다 예, 관계가 되겠고, 또 이거 이제 요즘에 이런 관련된 기사들이 많으니까 검색을 해서 자기한테 맞는데 예, 좋은 데를 찾아서 그 노후에 행복한 에, 노후를 예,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시니어 화이팅!
시니어 화이팅!